아, 할머니.
누나가 애원하듯 부르짖었습니다. 나는 소파에 앉아 문이 반쯤 열려있는 방안을 훔쳐보았습니다. 방에서는 무거운 공기만 감돌았지요. 잠시 뒤 할머니가 차갑게 대꾸했습니다.
그만 나가봐라. 이제 할미도 피곤하다.
아, 할머니, 제발 허락해 주세요.
누나는 간절한 목소리로 한 번 더 졸랐습니다.
오늘은 할 말이 없어. 그냥 나가보래도.
할머니의 목소리가 묵직해지자 누나 곁에 태규 형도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알았어요. 태규 씨, 얼른 일어나.
방문이 열리며 누나가 밖으로 나왔습니다. 머뭇거리던 태규 형도 할머니에게 고개를 숙이고 뒤따랐습니다. 거실에 있던 아빠 엄마도 얼굴을 찡그렸지요. 나의 입에서도 한숨이 흘러나왔습니다. 어휴, 우리 누나 불쌍해서 어떻게 하지? 며칠 전 직장을 다니던 누나가 결혼하겠다고 선언했을 때 다들 놀랐습니다. 엄마가 조심스레 누나에게 물었지요.
얘는 뭐가 그리 급해? 그래, 태균의 부모님은 뭘 하시니?
응, 마냥 좋다고 하시지.
나는 키가 껑충한 그 형이 몇 년 전 집에 놀러 왔을 때를 기억해냈습니다. 아저씨 안녕하세요.
와, 네가 용진이구나. 아저씨는 무슨, 그냥 형이라고 불러.
빙글빙글 웃음기가 많은 형이었습니다. 누나와 태규 형 둘 다 학생이던 때였지요. 대학 졸업 후 누나가 직장을 얻고 뒤이어 태규 형도 소방공무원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그때부터 진지하게 사귀는 것 같았는데
태규 그 친구가 소방관이라고 했지. 음.
누나가 그 형과 결혼한다고 했을 때 아빠의 얼굴이 흐려졌습니다.
왜요? 아빠, 소방관이 뭐 어때서? 할아버지도 예전에 소방관이셨다면서.
아니야. 일단 데려와 봐라. 할머니께 인사를 드려야지.
웬일인지 아빠는 초조한 얼굴이었지요. 엄마도 뭔가 알고 있는 눈치인데 말이 없었습니다. 나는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소방관이 얼마나 멋진데. 태규 형이 할머니에게 인사를 드리러 온 오늘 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할머니가 언짢은 얼굴로 결혼을 허락하지 않았으니까요. 태규 형을 바래다주고 돌아온 누나가 씩씩대며 아빠에게 따지듯 물었습니다.
할머니 진짜 왜 그러셔? 태규 씨가 싫은 거야? 소방관이 싫은 거야?
아빠는 씁쓸한 표정으로 조개처럼 입을 꾹 다물었습니다.
다음 날 일요일 아침입니다. 소파에서 뒹굴고 있는데 할머니가 방에서 나왔습니다. 할머니는 잠을 못 잔 듯 푸석푸석한 얼굴로 아빠에게 말했습니다.
오늘 네 아버지 산소에 좀 다녀와야겠다.
네, 어머니, 그럼 제가 모실게요.
아냐, 혼자 다녀오마.
소방관이었다는 할아버지는 젊은 시절 병으로 돌아가셨다고 어렴풋이 들었습니다. 우리 집에서 멀지 않은 공원묘지에 잠들어 계시지요. 난 예전에 할아버지가 활짝 웃던 젊은 날의 흑백 사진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사진이 어디 있을까? 이제 할아버지 얼굴이 기억이 잘 안 나네. 나는 할아버지 얼굴을 생각해내려 했으나 암만 해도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누나 방 쪽으로 잠시 눈길을 돌리더니 성큼 나갔습니다. 누나는 온종일 방 밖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후에 햇살이 늘어질 무렵 할머니는 돌아오자마자 누나를 찾았습니다. 누나가 뾰루퉁한 얼굴로 할머니 앞에 섰습니다. 할머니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을 건넸죠.
어제 온 친구가 태규라고 했지? 인상은 좋아 보이는구나. 어제 네 할미가 미안했다. 오늘 시간 되면 저녁이라도 같이 먹자.
어, 진짜? 할머니 최고!
누나가 할머니를 와락 안았습니다. 옆에서 듣고 있던 아빠가 끼어들었습니다.
<laughs> 그러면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냉면 먹으러 가지요.
누나가 방에서 신나게 전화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태규 씨, 빨리 와. 오늘 우리 식구랑 저녁으로 냉면 먹으러 가자.
우리 가족을 태운 자동차가 신나게 도로를 달렸습니다. 운전대를 잡은 아빠는 연신 콧노래를 흥얼거렸지요. 할머니가 헛기침을 하며 태규 형에게 물었습니다.
아직 내가 결혼을 허락한 건 아니네. 우리 손녀 마음 아프게 하면 안 되네. 소방관 하면서 함부로 위험한 일에 나서지 않을 거지?
네, 어르신, 물론이지요.
태규 형이 머리를 긁으며 대답했습니다.
좋아. 그 약속만 꼭 지킨다면 내가 한 번 더 생각해보기로 하겠네.
할머니는 그렇게 말하고 창밖으로 고개를 돌렸습니다. 누나가 신이 난 듯 태규 형을 추켜 세웠습니다.
할머니, 태규 씨는 어른들 말씀이라면 거역하는 법이 없어요.
눈앞에 터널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터널만 지나면 사거리에 유명한 북한 냉면집이 있습니다. 이제 할머니가 허락하시겠구나. 우리 차가 터널 한가운데를 지날 무렵 갑자기 앞서던 차들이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상하다. 여기는 밀릴 일이 없는데.
아빠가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어? 아빠 저기 보세요. 교통사고가 난 것 같아요. 내가 손가락으로 앞을 가리켰습니다. 조금 떨어진 곳에 뒤집어진 승용차가 보였지요. 차에서는 연기가 오르고 있었고 다른 차들이 그 옆을 조심스레 지나갔습니다. 엄마가 놀란 얼굴로 소리를 질렀습니다.
어머머, 교통사고 났네. 안에 사람이 있나 봐. 못 빠져나오는 것 같아.
찌그러진 차 앞 좌석에 이마에 피를 흘리는 운전자가 보였습니다. 몇몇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었지만 선뜻 도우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누나가 아빠를 보챘습니다.
아빠, 그냥 가요. 어차피 일일구 불렀을 거예요. 금방 구조대가 오겠지.
음, 그럴까?
걱정스러운 얼굴로 창밖을 지켜보던 아빠가 다시 엑셀을 밟으려던 그 순간입니다. 사고차에서 펑 소리가 나더니 불길이 솟기 시작했습니다. 어? 큰일 났다. 안에 사람이 있는데? 차 주위의 사람들이 자리를 피하며 발만 동동 굴렀습니다.
저, 저 잠깐만요!
잠자코 있던 태규 형이 다급하게 외쳤습니다. 온 가족이 태규 형을 돌아봤습니다.
아버님, 이 차에 소화기 있죠?
태규 형은 트렁크 안에 소화기를 들더니 사고차로 달려갔습니다. 태규 형은 불길을 향해 거침없이 소화기 분말을 쏘았습니다. 불길은 곧 가라앉기 시작했죠. 그 광경을 보던 할머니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방금 전에 할머니가 위험한 일 하지 말랬는데 나는 태규 형의 무모함에 어이가 없었습니다. 불은 꺼졌지만 운전자는 나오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저 좀 도와주세요. 혹시 유리창을 깰 만한 도구 없을까요?
태규 형이 외치자 누군가 망치를 갖다 주었습니다. 태규 형이 몇 번 내려치자 조수석 유리창이 깨졌습니다. 사람들은 태규 형과 함께 잠긴 문을 열고 낑낑대며 운전자를 끌어내렸습니다.
숨을 쉬는 것 같지가 않아요.
누군가 운전자를 살피며 말했습니다. 태규 형은 운전자의 가슴에 손을 얹고 심폐소생술을 펼쳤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태규 형 이마에 구슬땀이 흘렀습니다. 잠시 뒤 운전자 아저씨는 숨이 돌아오는지 멍한 눈을 떴습니다. 삐뽀삐뽀 응급차와 일일구가 막 도착했습니다. 태규 형은 힘이 풀린 듯 바닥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어느새 뛰어나간 누나가 태규 형 옷자락을 잡고 눈물을 뚝뚝 흘렸습니다.
이 바보야! 차가 폭발했으면 어쩔 뻔했어!
태규 형은 소매로 이마에 땀을 훔치며 미안한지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냉면이 오른 탁자에 모두 둘러앉았지만 분위기는 무거웠죠. 태규 형은 할머니 앞에서 고개를 들지도 못했습니다. 나는 입에 침이 말랐습니다. 갑자기 할머니가 태규 형 손을 지그시 잡았습니다.
애들 할아버지가 소방관이었어. 사람 생명 구하겠다며 늘 화재 현장에서 몸을 아끼지 않았어. 내가 아범을 낳고 얼마 뒤 일이야. 결국 어느 날 큰 화상을 입고 말았지.
나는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그냥 병으로 돌아가셨다고만 알았거든요. 아빠의 눈가에 물빛이 반짝였습니다.
그 뒤로 소방관을 그만두었고 몇 년 화상으로 고생하다가 세상을 떴어. 난 그때부터 티비에 소방차만 나오면 채널을 돌렸지.
할머니는 목이 메는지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런데 그이가 생전에 한 말이 뭔지 아니? 여보, 다들 나를 영웅이라고 하지만 난 말이야. 내가 구한 많은 사람들보다 구하지 못한 몇 사람이 늘 가슴에 남아. 바로 이 말이었어.
할머니는 손수건을 꺼내 눈물을 닦았습니다.
아까 자네가 위험한 일 나서지 않겠다고 했을 때 속으로 화가 났네. 이런 비겁한 녀석에게 어떻게 내 귀한 손녀를 맡길지. 그런데 이제 보니 안심이 좀 되네.
태규 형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어제 꿈에 얘 할아버지가 웃으며 나타나셨어. 산소에 가서 너희 결혼 소식 전하고 왔다. 아마 저 하늘나라에서도 기뻐하실 거야.
누나가 조용히 할머니에게 다가가 꼭 안았습니다. 할머니도 누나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식사를 마칠 무렵이었습니다.
어, 저기 티비 좀 봐.
엄마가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티비에서는 태규 형이 터널 속에서 불 끄는 장면이 나오고 있었지요. 리포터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오늘 시민들은 용감했습니다. 특히 화면 속 한 청년의 활약이 눈부셨습니다. 다들 이 청년이 누군지 궁금해하는데요. 아, 지금 소방관이라는 제보가 들어왔네요.
할머니가 태규 형을 보며 흐뭇하게 말했습니다.
자네 오늘 참 멋졌네. 저렇게 내 손녀도 늘 지켜주게나.
그 말에 태규 형이 살짝 미소를 지었죠. 나는 그제야 할아버지의 웃는 얼굴이 떠올랐습니다.